네, 지금 가장 핫한 뉴스만을 모아서 준비한 코너 조동주의 핫이슈를 부탁해 시간입니다. 오늘 어떤 주제가 기다리고 있는지 화면으로 볼까요? 네, 나오고 있네요. 이재명은 왜 조국을 사면했을까? 네, 사실 원래 역대 모든 정권이 임기 초에는 정치인 사면을 안 하거든요. 아무래도 대통령이 되자마자 이제 죄 지은 정치인들부터 사면해 준다고 하면 여론 부담이 크잖아요. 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국무회의까지 하루 앞당겨서 조국을 포함한 대규모 특별 사면을 단행했어요. 11일 월요일이죠. 광복절 특사로 무려 2,188명이 특별 사면됐는데 여기서 이제 주요 인물들을 살펴보면요. 조국 전 대표를 포함해서 부인인 정경심 교수, 전 교수, 또 최강욱 전 의원, 요 세 분은 이제 그 조국 대표의 자녀 입시 비리 혐의와 함께 이제 가담된 혐의로 유죄가 확정된 분들인데 모두 사면됐고요. 여기에 이제 위안부 피해자 후원금 횡령 혐의로 유죄가 확정된 윤미향 전 의원, 그리고 전교조 출신 해직교사를 부당 채용해서 유죄가 확정된 조희연 전 서울시 교육감, 그리고 야당에서는 뇌물수수로 유죄가 확정된 홍문종, 정창민, 심학봉 전 의원이 모두 사면됐죠. 이분들은 이제 송언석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에게 문자로 이제 청탁했다가 카메라에 찍혔던 이런 이들이죠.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제일 큰 이슈는 조국 전 대표의 사면이에요. 조국 전 대표는 작년 12월에 이제 징역 실형 2년이 확정돼서 이제 남부교도소에 수감 중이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내년 2월, 12월에야 이제 출소를 하는 건데 이번에 특별 사면되면서 이제 내일 모레 15일 0시에 이제 감옥을 나오게 됐습니다. 조국 전 대표 혐의는 이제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자녀 입시 비리와 청와대 감찰 무마 크게 두 가지인데요. 특히 자녀 입시 비리 이 내용이 이제 부모가 교수 신분을 이용해서 고교생인 딸이 일저자로 논문도 쓰게 해주고 대학 표창장을 위조해서 모두가 선망하는 의대에 보냈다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학부모들을 중심으로 정말 박탈감이 컸었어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과거 정부 사례를 보면 첫 사면에는 정치인을 거의 안 넣어요. 이명박 정부 때도 0명, 박근혜 정부 때도 0명, 윤석열 정부 때도 0명. 이제 문재인 정부 때는 정봉주 전 의원 1명. 근데 그것도 이제 감옥에서 빼준 게 아니라 정치 활동을 재개할 수 있게 자격을 회복시켜주는 복권 조치를 해준 거죠. 그땐 이마저도 좀 논란이 됐어요. 근데 정리해보면 최근 17년 동안 첫 사면에서 정치인이 포함된 경우가 거의 없는데 이번에는 임기 두 달째인 이재명 대통령이 굳이 왜 형기를 33%밖에 안 채운 조국 전 대표를 사면했을까요? 지금부터 정치권에서 돌아다니는 얘기를 중심으로 이재명 대통령의 속내가 뭔지 한번 분석해볼게요.
사실 뭐 대통령실은 통합, 대통합 의지다, 뭐 사회적 요구 반영했다, 뭐 이런 보는 반응을 내놓고 있지만 이거야 뭐 포장이고 실제 그것 때문에 사면했을 거라고 믿는 분들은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민주당 국회의원들한테 대체 왜 사면했냐 이거를 여러분한테 물어봤는데 가장 많이 나오는 대답은 이거예요. 이제 윤석열 검찰 정치 검찰의 일가족을 도륙당한 피해자다. 조국 대표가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조국이 잘못이 있을 수는 있지만 처벌 강도가 너무 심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도 사실 이제 대통령 되기 전에 윤석열 정부 시절에 이제 검찰한테 온갖 고초를 겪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안다. 그래서 이번 사면의 초점은 정치 검찰 피해자들에 대한 구제다. 이게 이제 민주당 의원들의 공통된 얘기예요. 조국 수사도 따지고 보면 윤 전 대통령이 검찰총장일 때 이제 조국이 검찰 개혁을 하겠다면서 법무부 장관으로 오면서 이제 본격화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조국 사면을 통해서 검찰의 정치성을 부각시키고 그래야 이제 민주당이 추진하는 검찰 개혁 요거에 대해서 동력을 더 확보할 수 있다. 이런 의도가 담긴 게 아니냐라는 게 여권의 시각이에요. 근데 그렇다고 꼭 검찰만이 이유냐? 뭐 그건 아닐 거예요. 사실 현재 민주당 주류 입장에서는 정치적으로 죽었던 조국이 다시 살아나는 게 반가울 리가 없잖아요. 아직 이재명 대통령 임기가 2달밖에 안 돼서 차기를 논하기엔 너무 이른데 그래도 이제 민주당 안에는 지금도 암암리에 이제 큰 꿈을 꾸는 사람들이 제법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얘기도 들려요. 잘 따져보면 이제 이런 민주당과 이 대통령의 이해관계가 약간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이 대통령이 지금 취임하고 재판이 중지된 상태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임기가 끝나고 나면 이제 안전을 보장받으려면 아무래도 국민의힘이 당선되는 건 절대 안 되고 민주진보 진영에서 차기 대통령이 나와야 하지 않겠어요? 그러려면 우리 편인 주자는 다다익선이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2인자들을 여럿 키워서 서로 경쟁시켜서 하나의 완벽한 최종 병기를 완성하자. 그래서 차기 대통령으로 당선시키자. 뭐 이런 생각이 아니었겠냐라고 이제 여의도 호사가들은 뭐 이제 이런 소설 같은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배경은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직접 조국 사면을 요청했다. 이게 꼽혀요. 아무래도 전직 대통령이 이제 특정인을 지목해서 사면을 해달라라고 요청하는 건 정말 드문 일인데요. 저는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종교계나 시민단체에서 이제 요구하는 것과는 무게감이 정말 다르죠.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 강성 지지층들은 문재인 대통령의 사면 요청이 결국 가불기다, 가드 불가 기술이다, 막을 수 없는 기술이다, 뭐 이제 이런 불만이 나와요. 왜냐하면 만약에 이재명 대통령이 조국 사면을 안 해줬어. 그러면 이제 문재인 대통령 요청을 거절한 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안 그래도 이제 최동석 인사혁신처장 기억하시죠? 과거 유튜브에서 문재인 대통령한테 뭐 멍청한 인간 뭐 이런 원색적인 비난을 한 것 때문에 친문 진영들이 막 부글부글 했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문재인 대통령이 친히 요청한 조국 사면을 이재명 대통령이 안 해준다? 그러면 친문과 친이의 친명의 골은 더욱더 깊어지겠죠.
근데 그렇다고 사면을 해준다. 조국 덕에 이재명 문재인 대통령 덕에 조국이 사면됐다. 그래서 공치사는 문재인 전 대통령한테 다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통령은 어떤 선택을 하든 문 전 대통령한테 문재인 대통령이 유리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문재인의 가불기다. 뭐 이제 이렇게 불만을 드러내기도 해요. 그래서 결국 관심은 이제 조국 전 대표의 차기 행보잖아요. 이제 15일 0시에 이제 남부구치소에서 걸어서 나올 예정인데, 저희가 이제 조국 혁신당 측근들에게 좀 들어보니까 일단 며칠은 좀 쉬고 건강검진도 받고 가족들이랑 좀 시간을 보낼 거라고 해요. 그래도 이제 지방선거가 이제 지금 300일 또 안 남았으니까 뭐 사실 정치 복귀는 시간 문제고 당연히 할 거라고 다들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당내에서는 이제 일단 양산에 가서 이제 사면을 요청해준 문재인 전 대통령도 만나고, 이제 봉하마을 가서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 이제 부인인 권양숙 여사도 만나고 이제 이렇게 돌아다니고, 그다음에 5.18 광주에 가서 5.18 민주유원지에 가서 참배도 하고 이제 이러면서 전국을 돌아다닐 것 같다는 게 대부분의 관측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사면 요청을 해준 지지자들을 이제 만나고 유력 인사들을 만나면서 인사를 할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아, 당대표 다시 하셔야 되는 거 아니냐, 정치 복귀하셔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추대론이 본격화돼서 당대표로 복귀할 거라는 게 이제 지배적인 관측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조국 전 대표의 최우선 목표는 내년 지방선거에서 조국 혁신당으로 이겨서 정치적 입지를 높이는 거겠죠. 조국당은 벌써 호남에서만큼은 독자 후보를 내겠다고 이제 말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광주시장, 전남지사, 전북지사 전부 다 이제 민주당이 갖고 있는데요. 이런 자리들을 이제 조국 혁신당이 노릴 수 있다는 거죠. 조국당이 이제 작년 총선 비례대표 투표에서 호남 전역에서 이제 민주당 위성정당을 이겼단 말이에요. 그만큼 이제 신흥 강자예요. 호남뿐만 아니라 세종, 부산에서도 이겼어요. 그래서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제 이런 걸 걱정하더라고요. 내년 지방선거를 하면 이제 그 지역의 후보를 결정을 하잖아요. 한 명을 어느 당에서 어느 후보를 낼지. 이제 그걸 이제 공천이라고 하는데, 만약 호남에서 민주당 공천에서 떨어진 사람이 이제 조국당으로 건너가서 옷을 바꿔 입고 출마하면 표가 엄청 갈릴 거 아니에요. 그 민주당에서 떨어진 사람도 그 지역에서 기반을 닦아온 사람이었을 테니까요. 실제로 이제 올해 5월에 전남 담양군수 선거에서 이제 민주당에서 탈당한 이제 조국당의 정철원 후보가 민주당 이재종 후보를 꺾었죠. 이제 호남에서 이런 공천 불복이 연쇄적으로 일어나면 이제 민주당의 호남 패권이 크게 흔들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작년 총선에서 조국당이 이제 지민비조, 이제 지역구는 민주당, 비례대표는 조국당 이렇게 찍자 해가지고 비례로만 24.3%를 얻어서 12석을 따냈잖아요. 이 국민 중 4명 중에 1명이 조국당을 지지한 거예요. 엄청난 숫자죠.
이때도 조국당이 광주, 전남, 전북, 호남, 뭐 그리고 부산, 세종 다 이겼다고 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조국당이 전국에서 단독 후보를 내면 민주당이 이번 지선에서 최우선 목표가 서울, 부산, 충청 이제 탈환인데 이 구상에도 빨간 불이 켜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조국은 이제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어디로 갈 거냐, 이게 사실 또 제일 큰 관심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분위기로는 내년 지방선거 출마를 할 것 같고요. 이제 서울시장이나 부산시장 같은 행정가의 길이냐, 아니면 국회의원으로 돌아오느냐, 요 갈림길에서 이제 선택을 할 것 같아요. 내년 지선에서는 이제 이재명 대통령 지역구인 인천 계양을, 강훈식 비서실장 지역구인 충남 아산을, 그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이제 있잖아요. 그래서 국회의원으로도 출마할 수가 있죠. 그래서 시장을 해야 된다 이렇게 미는 사람들은 이제 조 전 대표가 청와대 민정수석도 하고 국회의원도 해봤으니까, 정치는 해봤으니까 이제 큰 도시에서 시장을 하면서 행정가의 경험을 쌓아서 2023년 대선에 도전하라, 뭐 이런 거고, 국회의원을 해야 된다는 사람들은 지선에서 일단 대선이 이제 5년 길게 남았으니까 먼저 국회의원으로 복귀를 해서 이제 지선에서 당의 승리를 진두지휘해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엇갈리고 있어요. 네, 결국 뭐 선택은 조국 본인의 몫이겠죠. 근데 지금 보시는 이제 9년 전 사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제 박근혜 정부 지방재정 개혁안을 철회를 요구하면서 광화문에서 단식 농성을 하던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을 당시 서울대 법대 교수였던 조국 전 대표가 응원차 찾아서 둘이 찍은 사진이에요. 같이 우산을 쓰고 있네요. 두 사람이 이제 9년 후에는 이제 대통령과 사면 대상자로 만났는데 출소 후에도 과연 내리는 비를 함께 우산을 쓸 수 있을지, 정치는 생물이라는데 어떻게 될지 함께 지켜보시죠. 네, 오늘 핫이슈를 부탁해는 여기까지고요. 곧 여의도를 부탁해로 찾아뵐게요. 잠시만요.